체리적축 키보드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이 키보드는 타건감과 소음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사용자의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키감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손목의 부담이 적어 오랜 시간 컴퓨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체리식 stabilizer를 채택하여 안정감 있는 타건감을 제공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이 키보드의 조용한 적축 스위치에 만족하며 조용하고 손맛 좋은 키보드라는 평을 남기고 있습니다. 체리적축 키보드는 성능과 내구성 모두 뛰어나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체리적축 키보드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